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은 친구가 직접 하는 친구의 브롤스타즈 정복기 일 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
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브롤은 에드거로 갔네요?
시청자 여러분 중에 브롤 하는 사람 있으면 구독해주세요.
맞아요. 브롤에 롤자도 들어가니까 롤하는 사람도 브롤 구독해, 제, 제 유튜브 구독해주세요.
아, 진짜 왜, 왜 이렇게 상대팀에 에드거가 많냐. 아, 아, 한 명밖에 없구나.
사고 이길 수 있을까?
채널 주인. 팽을 좋아하는데 왜 팽, 팽가드로 했어, 이름을?
응?
이름을 왜 팽가드로 했어?
내 최애 스킨이 팽가드가.
친구 샤인머스켓 먹는 소리 에이에스엠알.
이걸로 아이스크림하게 해줘.
아씨.
음!
아, 진짜 우리 팀 뭐 하냐고.
이거 아까 좋았네?
음, 동시에 죽었는데?
오?
아닌가? 얘 시우나, 시우나. 아, 졌다.
아,
아, 오 대 육.
가깝게 섰네. 왜요? 두 번째 노가웃으로 가. 두 번째 맵은 노가웃으로 가겠습니다.
캐릭터 좀 바꿀게요. 노가웃은 그냥 모티스로 가야지. 아니, 팽. 제가 팽을 못 써서
노가웃으로, 노가웃으로.
제가 그리고 치, 제 거, 제 계정으로는 브롤을 안 해서 브롤 많이 하는 사람은 팽 잘 쓸 텐데.
비밀 촬영이다, 여러분. 제가 일, 제가 팩을 왜 십일 렙부터 하차까지 찾았는지 아시겠죠?
아, 나 모티스도 못 쓰는데. 망했. 야, 콜트는 솔직히 잡아. 아, 진짜 노가웃이 이래서. <laughs>
<laughs> 어, 이겼네? 진 줄 아는데?
야, 라운드 승리 나이스.
음, 형은 아무것도 못하네? <laughs>
뭔 소리야? 나 한 명 죽였어. 야. 야. 자, 승리. 다음. 채널 주인 너가 왜 더 말을 안 해?
그러나 말 좀 더 많이 해야겠다.
이번엔 뭘로 할까? 쇼다운으로 하자. 나 쇼다운 진짜 잘함. 은우야.
너 못하니까 티슈야, 나. <laughs> 아니야. 쫄처럼 이길 리가 없잖아.
음, 뭔 소리야. 에드거로 하면 됨. 자, 솔로 쇼다운 에드거로 가겠습니다.
음, 신기한 맵이네요.
망한 것 같은데. <laughs>
제 채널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 근데 여기 진짜 여기 물 밖으로 나가가지고.
알아.
어?
야, 그럼 죽어. 주주로 물 밖으로 나가면.
왜?
어? 아, 현준이가 했, 해봤어. 아니, 씨.
야,
아니, 이게 겁나 세요.
역시 진짜 못하네요.
니가 더. 아, 근데 내가 못하는 건 맞긴 해. 어, 이번에는 뭘로 할까요? 저 채널 주인한테 맡겨보겠습니다. 채널 주인 뭘로 할까요?
음, 음, 하여튼,
채널 주인이 골라주면. 아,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요.
그럼 내가 못하니까 특별히,
브롤 보내줘. 아. 그냥 망, 망한 것 같으니까 프랭크로 가야겠다.
아! <laughs>
<laughs> 알겠어.
솔직히 애들고 가라.
보, 보, 보 정도는 어때요?
보는 약해.
틱! <laughs> 안, 아니겠지, 이건?
응, 그걸 해봐.
이거는 그냥 에드거로.
시청자분, 제가 운 좋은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제가 스타전 네 개 뽑았어요. 하나는 희귀, 두 개는 신화, 하나 전설 나왔거든요. 근데 그 신화에서 두 개 다 캐릭터가 나왔어요. 완전 운 좋죠? 솔직히 구독해주세요.
뭐하냐? 창우야.
골문 지켜.
뭐하냐, 친구야.
어, 진짜 공 뺏겼어.
야, 그냥 조심해라, 저거.
응.
그냥 그 상태 돌파해서 가지.
이게 은근 부활이 빠른 것 같은데 의외로 느려요.
헛, 헛, 죽어. 응?
어우, 저 지니가. 어쨌든. 오, 나이스.
골문 막아도, 이, 골문만 이겨도 지켜서 이기는 상황이네요.
골 한 번.
어, 근데 골문 못 지킬 것 같고요. 음. 마지막 골로 일 결정은
아, 일 대 일. 아, 정말. 스탬프나 많이 찍어놔야지.
이거 잘하면 패스 포커스도 갈 것 같은데.
아니, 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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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골문 지켜라, 골!
안 돼, 아! 아, 아깝습니다. 막을 수 있었는데.
아. X, 일단 X 눌러주고, 이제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
자, 그럼, 안녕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바이!